제, 제가 여기 나와서 이런 얘기하려고 초등학교 가서 말하기를 배웠나. 친한 사람이나 재벌만 잘 사는 나라는 선진국이 아닙니다. 대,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한 게 자괴감 들고 괴로우면 그만두세요. 박근혜는 퇴진하라!
지금 이 시간부로 여덟 살이 되면 아이들에게 대통령 투표권을 주자고 제안합니다. 저는 충분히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고, 그게 안 되면 최소한 고등학교 일 학년은 투표권을 줘야 된다. 대통령 투표권을 주어야 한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 중학교 이 학년이 되면 반드시 교육감 투표권 정도는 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이들 눈치를 볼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대통령 투표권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여기 수없이 많은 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고 아이와 함께 나왔을 때 정치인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? 아이고 저기 두 표 온다, 두 표 온다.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위한 정책을 시민들이, 정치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, 지금 방금 들으셨죠? 선거 연령권을 대폭 낮추자고 이제 했어. 강력히 제안합니다. 자랑스러운 민주공화국의 시민으로서 여기 광장의 한복판에서 함께 서 있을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다, 그런 생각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서 어, 아이들을 보면서 드는 생각은 딱 한 가지입니다. 우리 이런 아이들 아르바이트하고 할 때 최소한 최저시급 만 원 정도는 됐으면 좋겠다. 그랬으면 좋겠다. 예, 그런 생각. 그 다음에 우리 아이들 영어 이렇게 안 가르쳐도 될 것 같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합의해서 내후년부터라도 당장 막 대입시험에서 영어 정도는 없앱시다. 저는 그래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, 물건 사가면 thank you, 안 사가면 <laughs> 어, 그 정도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예, 그런 생각 가끔씩 예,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눌 수 있게 돼서 되게 즐, 즐겁고 또 반가웠고 어, 그리고 되게 뭉클하고 어, 감동적이었습니다. 어, 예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근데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밤까지 여섯 시까지 다 버티시려고요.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 이제 세 시 오십 분인데 보일러 공사라도 해드려야 되는데.